안녕하세요, 기니입니다. 클체 후 광전사의 사냥 후기를 보여드리고자 기존에 찍었던 던전들을 다시 가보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잊혀진 섬 22시간을 돌아보고 득템 및 사냥 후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원래는 동쪽 꿀자리로 가서 사냥을 했지만 훨씬 좋아진 몸빵과 피통으로 북쪽에서도 사냥이 가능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북쪽 꿀자리 설명과 나오는 몬스터 득템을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북쪽 꿀자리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북쪽 꿀자리는 이 언덕을 올라와서 자파상인 세리나 쪽으로 가면 되는데요. 여기가 사람도 많고 자파상인도 있어서 사냥하시다가 피가 모자라게 되면 바로바로 수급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지금처럼 이 해변가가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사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몹이 은근 많이 나오기도 하고 사람도 많으니까 좀 애매하신 스펙인 분들도 충분히 사냥이 가능할 것 같고요. 실험을 위해서 원래 사냥이 안 됐던 지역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여기에 나오는 몬스터 먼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에틴, 오우거, 거대 bugbear, 사이클롭스, bugbear가 나오게 되고요. 공통적으로 봉인된 고판, 봉인된 영비, 잊혀진 여행자 세트, 무관 세트, 힙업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스펙을 설명드리기 전에 제가 클체 후 남은 물약을 통해서 판도라의 컬렉션 조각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거 등록해가지고 물방 하나를 올릴 수 있거든요. 지금 이거 4개 등록돼 있죠? 4개 마지막으로 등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나드릴의 증표 AC 등록을 해가지고 물방 221이 되었습니다. 스탯 설명드리자면 근댐 128, 근명 141, damage reduction 37, PV damage reduction 6, 물방 221, 마방 206 상태고요. 스킬은 6영스의 2전스 상태고요. 그리고 필수 스킬인 타이탄 라이징과 타이탄 인피니티는 아직 못 배운 상태입니다. 그거 감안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먼저 사냥 후기를 좀 남겨드리자면 기사인 상태에서는 카베베가 있었어도 몬스터가 이렇게 3마리 또는 4마리가 있을 때 쳐내기가 좀 힘들었어요. 피통도 적기도 하고 물방이 낮아서 그런 것도 있었는데 지금은 어느 정도 쳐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광전사의 파워블러드 효과 덕분에 피가 또 수급이 되니까 물약을 좀 덜 먹고 있습니다. 북쪽에서 원래는 대략 한 2시간 좀 버티기 힘들었어요. 오늘은 몇 시간 버틸지 모르겠는데 한번 해보도록 할 거고요. 지금 남은 시간이 11시간 47분인데 어떻게 22시간이 되냐고요? 기존에 이벤트로 줬던 만능 충전석 지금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총 21시간 46분이고요. 여기서 사냥하도록 할게요. 자, 드디어 22시간 끝이 났습니다. 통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데나가 좀 많이 벌리긴 했는데 이건 이 섬 말고도 이제 사막의 오아시스 몽섬에서도 나온 게 있어가지고 명코 2260개, 무기마법 주문서 하나, 할파스의 집념 329개, 아데나 600만, 명코 1100개, 할파스의 집념 123개, 총 할파스 452개 얻고요. 경험치도 생각보다 많이 얻었습니다. 요약을 보시게 되면 어제 0.56%를 얻게 되었어요. 물론 이 썸만 돌아가지고 한 걸 수도 있는데 이게 제가 기사로 했을 때도 이 썸 12시간을 돌렸을 땐 0.23% 정도 올랐었거든요. 몬스터를 잡는 속도도 그렇지만 몬스터를 잡는 양이 달라지니까 경험치를 좀 더 많이 먹은 게 아닌가 싶었습니다. 지금 88 돼가지고 0.5% 이상 찍은 게 처음이에요. 이 썸 후기를 간단하게 알려드리자면 기사로 할 때는 가지 않았던 북쪽이 3시간 정도, 3시간 반에서 4시간 정도 버티는 거 봤고요. 5마리, 6마리 몰려있을 때도 쉽게 쳐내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또 그레이트 마을 덕분에 킬 카운트가 끊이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사냥적으로만 봤을 때는 일단 광전사 만족스럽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